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아, 지난 주간 새벽 예배 영상 시청운동을 하자고 말씀을 이제 드렸어요. 시작하는 주간이니까 한 삼백 명 정도만 시청을 해도 되겠다. 조금씩 늘려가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우리 유튜브에 들어가 보시면 이제 시청한 인원이 이렇게 집계가 되거든요. 많이 참여하신 날은 육백오십 명, 육백칠십 명 그렇게 참여를 하셨고, 적게 참여하신 날은 사백오십, 사백칠십 명가량이 참여하셨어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 성도님들이 참 감사하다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참여하시는 것을 보면서 야, 우리 성도님들 참 고맙다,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이제 들었어요. 그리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도 여러분이 계시는데 한두 가지만 이야기하면, 목사님, 우리 남편이 새벽 예배 몰랐어요. 그런데 영상 시청 운동을 하면서 새벽에 첫날 듣더니 그 다음날 깨우지 않아도 일어나서 영상으로 새벽 예배를 참여하대요. 은혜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런 이제 문자도 왔고, 새벽에 나보다가 못 나오는데 목사님 집에서 영상 들으니까 하루에 세 번도 보고 그렇게 합니다. 참 은혜가 됩니다. 그런 이제 문자도 받았고, 얼마나 고마운가. 성도님들이 너무너무 고맙다, 그런 생각을 하게 이제 되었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새벽 예배 설교 시청 운동을 하는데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십 분 정도면 됩니다. 길으면 이십 분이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가 될 텐데, 저도 새벽 예배 준비를 하면서 이십 분 이내로 이제 성경 봉독하고 말씀하고 이내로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묵상하고 또 주시는 그 말씀 붙들고 살면 우리의 믿음이 진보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진보한 믿음이 어떤 환경, 어떤 여건에 우리가 처하든지 우리를 승리하는 신앙인으로 만들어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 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살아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이 되게 될 것입니다. 열심히 한번 이번 주에 참여하지 못한 분들, 가정에서 방송으로 예배드리시는 분들도 이번 주간에 한번 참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제가 그 교회 소식 전하는 시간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읽은 본문 우리가 유명한 말씀이죠. 마태복음 사 장은 예수님의 시험장이다. 그래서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메시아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마귀에게 세 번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세 가지 시험 중에 첫 번째 받은 시험을 소개하고 이제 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이렇게 시험합니다. 이 절 삼 절에 봅니다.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마귀는 예수님께 와서 저 광야에 널려있는 저 돌들이 있지 않느냐, 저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해서 먹어라. 이제 그렇게 시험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이상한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마치 마귀에게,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도록 틈을 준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본래 마귀는요, 시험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마귀를 시험하는 자라고 이제 불렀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기억하세요. 마귀는요, 조금이라도 우리가 틈이 있으면 우리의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우리를 시험하려고 하는 존재가 마귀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좋은 방법은 처음부터 마귀가 시험할 틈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양일교회 성도님들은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 시청하자, 말씀 암송하자, 읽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 사십 일을 금식하셨기 때문에 이것이 아주 마귀에게는 예수님을 시험할 수 있는 좋은 틈이 되었어요. 그래서 마귀는 예수님께 주리신 것을 알고 기다렸다는 듯이 먹는 문제로 예수님을 시험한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금식하지 않으셨다면 이런 시험도 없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틈을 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하나 조금 이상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금식하신 예수님께서 많이 배가 고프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떡을 만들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마귀가 지금 예수님께 제안한 이 제안은요, 예수님을 걱정하는 것처럼 보여요. 예수님, 그렇게 오랫동안 굶으셨으니 얼마나 배가 고프십니까? 그러니 돌이 떡이 좀 되게 해서 잡수십시오. 그 내용도 상당히 합리적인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마귀가 시험할 때 예수님께서 그렇지, 지금 이것은 광야이기 때문에 빈들이기 때문에 볼 것이 없지만은 돌들이 널려있지 않은가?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가? 내가 가진 이 능력으로 돌들로 떡을 만들면 되겠구나. 마귀가 아주 간단하고 좋은 방법을 알려주는구나. 그러면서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잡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돌로 떡을 만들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는가? 왜 그렇게 하셨는가? 마귀의 제안이 너무나도 당황스럽기 때문이었습니까? 황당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전혀 황당한 것 아닙니다. 오히려 마귀의 제안은요, 가장 합리적인 말처럼 들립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마귀의 시험을 이기기가 어려운 것은요, 마귀가요 너무나도 이치에 맞고 합리적인 것처럼 그런 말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에 우리가 마귀를 이기기가 힘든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베다니 마을에 있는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열렸습니다. 그때 마리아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향유를 깨어서 옥합을 깨어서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어드렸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책망을 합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발에 붓느냐? 마리아를 책망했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예수님의 발을 부으면 없어져 버리고 말잖아요. 팔으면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거금이 되는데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 그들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러면 누가 보아도 유다의 말이 맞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 여러분, 유다가 그렇게 말하는 진짜 이유는요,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 돈을 자기가 가지려고 하는 악한 생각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한 것, 말한 것입니다. 그는 도둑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자기가 가로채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정작 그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하는 것처럼 그럴듯, 아주 그럴듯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것이 마귀의 수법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시험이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거짓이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돌을 떡이 되게 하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리에 맞는 말보다 중요한 것은요, 주님의 뜻에 맞는 말입니다. 그 말이 아무리 합리적이라고 할지라도 주님의 뜻에 맞지 않으면 그것을 따라가서는 안 되는 것이라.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도, 돌을 떡이 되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럴 만한 능력이 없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분은요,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사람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 돌이 떡이 되게 할 정도, 그게 무슨 일이겠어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얼마든지 하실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하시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못하신 것이 아니라 안 하신 것이라. 그렇다면 예수님 그 일을 왜 안 하셨어요? 왜 돌로 떡을 만들지 아니하셨습니까? 그것은요, 여러분요, 잘 좀 좀 좀 이렇게 잘 좀 좀 들어보세요. 예수님은요, 어? 돌로 떡을 만들어 잡수시는 것보다 예수님께는요, 훨씬 더 중요한 일이 예수님의 가슴을 채우고 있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돌이 떡이 되게 하는 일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 예수님의 가슴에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먹는 것 중요한 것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 비교하지 못할 정도로 중요한 것이 예수님의 가슴을 꽉 채우고 있었기 때문에 먹는 일 같은 것은요, 생각조차 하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가슴을 꽉 채우고 있는 그 일을 위해서라고 하면 먹는 일 같은 것들은 얼마든지 포기할 수 있었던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일을 종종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떤 일 때문에 단식 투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흘 나흘 단식을 하면 주위 사람들이 건강이, 그 사람의 건강이 걱정이 돼서 먹을 것을 가져다 주면서 먹으라고 그래요. 건강 상한다고 먹으라고 그래요. 그럼 먹지 않아요. 왜 그래요? 그 사람에게는 그 음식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 있고 그 일을 위해서라고 하면 차라리 내가 굶어도 좋고 굶다가 죽더라도 나는 그 일을 이뤄야 된다. 그 일을 이루지 못하면 아무리 산의 진미를 쌓아놓고 먹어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러므로 단식하다가 죽어도 좋다. 각오가 있기 때문에 먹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가슴에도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광야로 가신 것이고요. 그 광야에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것입니다. 음식이 없어서 도리떡이 하지 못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금식하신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이루지 못하신다면 아무리 떡을 산의 진미처럼 쌓아놓고 먹어도 그것은 굶다가 죽는 것보다 못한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본문에서 유명한 말씀하셨어요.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여기서 여러분, 우리는요 두 종류의 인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는 떡으로 사는 인생 있어요. 다른 하나는 떡보다 소중한 그 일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있는 것입니다. 떡으로 사는 인생, 떡보다 소중한 그, 그것을 위해 사는 인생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결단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 단 한 번뿐이 살 수 없는 인생이잖아요. 그것도 지금까지 많이 살았어요. 그러게 앞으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인데 나는 그 인생을 떡으로 살 것인가? 떡으로 사는 인생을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 주시는 그 일을 하며 살아가는 인생을 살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어느 쪽의 인생을 사셨습니까? 우리 주님은 떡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사명을 위해 사는 인생을 사셨습니다. 그러게 그게 중요하게 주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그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가슴을 꽉 채우고 있었던, 그 예수님의 심장을 가득 채우고 있었던 그 일은 무엇입니까? 그 예수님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던 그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메시아의 사명이었다는 것입니다.
메시아로서의 사명이 우리 주님의 가슴을 꽉 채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명의 내용이 무엇인가? 놀라운 것이었었어요. 그것은 죄 가운데 죽어가는 저와 여러분을 건져서 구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음에는 내가 반드시 저들을 멸망에서 구원할 것이다, 이 마음으로 주님의 가슴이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래 주님은 결단하신 것입니다. 저들을 위해서 내가 십자가를 질 것이다. 저들이 형벌을 대신 받고 피 흘려 죽고 그리고 부활함으로 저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열어주리라. 이 메시아의 사명을 나는 완수하고야 말리라. 이것이 예수님의 가슴을 가득 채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득 찬 마음을 가지시고 사십 일 동안 광야 나가서 금식하시면서 아버지 하나님과 더불어 묵상하며 그 기간을 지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메시아의 사명을 이루지 못한다면 떡이 아니라 산의 진미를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잡수신다 해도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요, 교묘하게 이 메시아의 사명을 잊어버리게, 이 메시아의 사명을 좌절을 하게끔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걱정하는 것처럼 배가 고프니 돌을 떡이 되게 만들어 먹으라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메시아의 사명을 지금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귀의 목표는요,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지옥에 떨어져서 멸망하도록 하는 것이 마귀의 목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에게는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이기에 마귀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금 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조금 다른 문제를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만약 예수님께서 돌로 떡으로 만들어 잡수셨다면 참 잘했다, 그것 보라고, 배가 부르니 얼마나 좋으냐고, 이제 그 떡을 다른 사람에게 좀 나누어 주라고, 그러면 사람들이, 배고픈 사람들이 굶주린 사람이 몰려와서 열광할 것이라고, 하루아침에 당신은 인기스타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예수님께 돌을 떡으로 만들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면 떡을 받은 먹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서 열광할 것이고요, 예수님은 단번에 인기스타가 되실 것입니다. 틀림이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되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는가? 예수님께서는요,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시는 것에 취해서 십자가는 지지 않게 되는 것이라. 그리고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지 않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마귀가 노리는 목표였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 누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형벌을 담당하며 누가 우리의 죄를 씻어줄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셨다면 여러분, 우리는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마귀의 목표는 우리를 멸망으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지 않도록 만들어 교묘한 시험을 예수님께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우리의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잖아요. 마귀는 작전을 살짝 바꾸었어요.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길을 가지 못하고 예수 믿지 못하도록 작전을 바꿔서 우리를 계속 공격합니다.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게 만들고, 믿음생활 제대로 못하게, 예배생활 제대로 못하게 만들고 자꾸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알아야 될 것이라. 반대로 여러분, 예수님께서 떡을 만들지 않으셔도 이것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제 예수, 저 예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지만 거짓이야. 왠 줄 알아? 돌로 떡을 만지지도 못하는 존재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야. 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 못할 리가 없지 않은가. 비난할 것입니다. 예수님 떡을 만들어도 문제고 만들지 않아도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둘 중에서 떡을 만들지 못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 가짜야. 조롱하게 될 텐데 예수님께서는요, 둘 중에서 조롱받으시는 것을 기꺼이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마귀가 십자가의 길을 마귀가 비방하고 조롱해도 반드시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구원함으로써 메시아의 사명을 완수하겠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예수님의 가슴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그 사명을 위해서라고 하면 굶어도 좋고 돌로 떡을 안 만들어도 괜찮고 비방을 받아도 괜찮다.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었고요. 주님은 그렇게 하셔서 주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떡도 필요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있는 그 일, 다시 말하면 사명으로 우리의 인생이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사명을 품고 살아야 아름다운 인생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하신 이 말씀은 구약 성경을 인용하신 말씀이에요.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인용해서 하신 말씀인데 신명기 팔 장 삼 장에 보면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 동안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아침에 광주리를 들고 들여나가면 하늘에서 내린 음식인 만나를 얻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주리를 들고 새벽에 진 밖으로 나갔더니 만나가 눈처럼 널려 있었어요. 그것을 가져다 음식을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보세요. 보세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했더니 먹을 것이 생긴 거예요. 그 사람들이 말, 생각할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먹을 것이 생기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먹을 것이 생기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먹을 것이 생깁니다. 말씀 속에 축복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 알아야 돼요. 쌓아놓고 잘 사는 것 아니지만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면요, 의식주의 문제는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 주신다고 약속하셨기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은요, 먹을 것을 하나님 주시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가? 그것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말씀대로 했더니 떡이 생겼네? 말씀대로 했더니 돈이 생겼네? 여기까지만 우리의 생각이 머무르면 그것이 바로 기복주의 신앙이 되고 문제가 생기게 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은요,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왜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왜 만나를 주셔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나로 하여금 살게 하시는가? 그 목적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만나를 왜 주셨습니까? 광야에서 잘 살아라, 너희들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러기 위해서 만나를 주셨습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 먹고 힘을 내서 가나안 땅에 돌아가라. 그리고 가나안 땅에 돌아가서 하나님 말씀 잘 지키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영광스러운 내 백성으로 살아가라. 그런 뜻으로 만나를 먹게 하신 것입니다. 만나가 목적이 아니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요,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만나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만나를 주신 목적이 중요한 것입니다. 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떡을 먹는 목적이 중요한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무슨 떡을 얼마나 많이 먹을까 하는 것이 본질이 되면 안 되고, 그것을 넘어서 아, 이 떡을 먹고 내가 어떤 인생을 살 것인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이 생명 가지고 무엇을 위해 살도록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가 뒤틀릴 수가 있어요? 인생이 왜 뒤틀리는가?
그것은요, 삶의 목적을 생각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누가 더 큰 떡을 먹는가, 맛있는 떡을 먹는가, 누가 더 많이 먹는가 하는 것에 생각이 다 있기 때문에 인생이 꼬이고 뒤틀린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한 사람이 그 인생을 마칠 때, 긴 생일을 살고 마칠 때 살아있는 동안 얼마나 많이 먹었는가, 얼마나 맛있는 것을 먹었는가, 얼마나 다양하게 먹었는가 하는 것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평가되던가요? 저는요, 장례식에서 장례를 참 많이 집례를 합니다. 많은 장례를 해봤지만은 지금 돌아가신 고인께서 다른 사람보다 맛있는 것을 더 많이 잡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참 위대한 인생을 사셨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맛있는 것 많이 먹고 좋은 옷 많이 입고 살아갔다고 훌륭한 인생이라고 말하는 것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여러분, 안이숙 여사라고 하는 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신사참배를 거부하시다 투옥이 되셔서 옥고를 치르시면서 죽으면 죽으리다, 죽으면 살리다 그런 책을 쓰셔서 한국 교인들에게 많이 알려진 그런 분이 안이숙 여사라고 하는 분이십니다. 이분이 투옥되셨을 때 뭐 조금 음식을 주는 게 얼마나 그게 되겠어요? 열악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잡수지 아니하시고 같은 감방 안에 있는 중국 사람, 그것도 중국 사람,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날을 기다리는 그분에게 나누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베푼 사랑이 그분의 마음을 녹이게 되었고, 그분이 마음의 문이 열리자 그분에게 생명의 구주이신 예수님을 전하게 되었고, 그분이 변화되어서 천국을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요, 사형장으로 가는데 환하게 웃으면서 사형장으로 가셨대요. 그렇게 천국의 소망을 열어주신 분이 안이숙 여사라고 하는 분이신데, 안이숙 여사께 세상을 떠났을 때 사람들이 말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말했다는 거예요. 그 선생님은 주님께서 맡긴 사명을 위해서 수도 없이 굶으셨습니다. 감방에서 받은 음식 다른 수용자들에게 나누어주고 당신은 굶으셨습니다. 그분은 그렇게 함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분 위대한 사명자로 사셨습니다. 사람들이 그분을 그렇게 평가한다는, 많이 먹어서 빛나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굶었기 때문에 그 인생이 빛이 나는 인생을 살아가신 것이라. 그런데 참 마음 아픈 것은요, 오늘날의 이 물질 문명의 세계가 사람들로 하여금 더 큰 떡, 더 맛있는 떡, 더 많은 떡, 떡만 바라보고 살게 만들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것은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떡밖에 모르는 괴물 같은 인생으로 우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아픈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요즘 티비를 보면서 마음이 참 아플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방송에서 먹는 방송이 많은지. 틀면 그저 먹는 방송, 먹는 방송. 응? 등치가 크고 그렇게 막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것 같아서 아, 그만 그렇게 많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은 분들이 왜 이렇게 많이 많이 먹는 방송이 나오는지. 어떻게 살아라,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는 없고요. 모든 방송에 먹는 것만 왜 이렇게 많은지. 온 국민들의 정신을 다 먹는 것에만 몰두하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아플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저러다 국민들의 정신이 다 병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인생이 없는 것 아니겠어요? 젊은 인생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참 안타까운 현실을 보면서 가슴이 아파요. 여러분, 톨스토이의 일화 중에 그런 유명한 일화가 전해지지 않습니까? 막 바쁘게 젊은이가 길을 가는 거예요. 붙들고 물어요. 어디를 그렇게 급하게 가는 거야? 공부하러 갑니다. 그래, 공부는 해서 뭘 하게? 아, 돈 벌어야죠. 그 다음에 뭘 할 건다? 예쁜 여자 만나서 결혼해야죠. 그 다음에는 행복하게 살아야죠. 그 다음에는 이 사람이 한, 한참 생각을 하다가 그 다음에는 죽겠네요. 그러더라. 아, 그런가? 그러면 자네는 지금 죽으려고 급하게 가는 것이구만. 목적이 없으면 그렇게 되는 것이라. 우리는 지금요, 목적 상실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오늘 저녁 뭘 먹을까? 뭐가 그렇게 중요하게 했습니까? 내일 아침 뭘 먹을까? 뭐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겠습니까? 내 가슴을 채우고 있는 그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발견하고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가슴에 품은 것조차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 공부를 해서 얻은 지식을 무엇에 사용할 것인지 고심하는 사람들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권력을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 많은 것 같은데 그 권력을 가지고 어떻게 국민들을 섬길까 고민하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게 마음이 아파. 돈만이 별로고 노력하고 혈안되어 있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 돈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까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사람들 찾아보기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먹을까 생각하는 사람 많은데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사람은 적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양일의 가족 여러분, 우리 이제 떡으로 사는 인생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떡으로만 사는 인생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떡도 있어야 되겠지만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 담긴 그 일을 위해서 우리 모두 오늘의 삶을 살고 내일의 길을 걸어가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살 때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고 영광의 면류관을 주님께서 허락하십니다. 말씀 안에서 우리의 가슴을 채우는 거룩한 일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여러분 안에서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살아가면 우리 인생은 복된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인생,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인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떡으로만 사는 인생이 아니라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가슴에 주시는 그 거룩한 뜻을 품고 소망을 향하여 달려가는 삶이 되셔서 축복된 인생, 여러분 저 우리 모두의 인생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